나사로야 나오라 하신 예수님이 오셔야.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예수님 주변에서 크고 작은 여러 문제들이 일어났다. 그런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해결되지 않은 문제는 아무것도 없었다. 가나 혼인잔치집에 포도주가 모자랐을 때 사람들이 어려워했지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문제가 해결됐다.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 때 풍랑이 일어 배가 거의 뒤집히게 됐지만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까 문제가 되지 않고 풍랑이 잔잔해졌다. 들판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오천 명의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었을 때 제자들이 어디서 떡을 구해서 이 사람들을 먹일까 염려했지만 예수님이 계시니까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 예수님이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전해 들으셨다. 예수님은 그곳에 며칠 더 계시다가 나사로가 살던 베다니로 가면서 제자들에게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라고 하셨다. 제자들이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라고 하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사로가 죽었다고 이야기해 주셨다. 예수님이 베다니에 가시자 나사로의 누이 동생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을 맞으며 말하기를 주께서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했다. 그들의 말대로 예수님이 거기 계셨다면 나사로는 절대로 죽지 않았을 것이다. 예수님과 나사로의 차이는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고 나사로는 죽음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이다. 죽음이 찾아오기 전까지 나사로는 평범하게 살았다. 그런데 어느 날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는 집에 죽음의 그림자가 찾아왔다. 나사로가 병든 것이다. 나사로는 죽지 않으려고 온갖 애를 썼고 마르다와 마리아도 오빠를 죽지 않게 하려고 갖은 방법을 다 썼다. 결국은 안 돼서 예수님을 모셔오려고 사람을 보냈는데 예수님도 오시지 않아 나사로가 죽고 말았다. 평범하게 생각하면 나사로가 병들어서 죽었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조금 깊게 생각하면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은 죽음과의 전쟁에서 나사로가 패배한 것을 의미한다. 죽음이라는 권세가 나사로를 덮쳤을 때 나사로는 거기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치고 살려고 안간힘을 썼다. 문제는 인간이 죽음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이다.
나는 사람들이 임종하는 모습을 여러 번 보았다. 평안히 눈을 감은 채 힘을 잃고 숨을 거두는 사람도 있었지만 어떤 사람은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지만 죽음을 이기지 못해서 죽었다. 발버둥을 치다가 숨이 멎으면서 힘없이 고개를 떨구는 모습을 보며 죽음의 세력 앞에서 인간은 너무 무능하다고 느꼈다. 인간 가운데 죽음과 싸워서 이긴 사람은 아무도 없다. 큰 소리 치며 살다가도 죽음이 찾아오면 힘없이 죽음에 끌려서 무덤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인간이다. 사람들이 병이 들어서 아니면 물에 빠져서 아니면 교통사고로 여러 모양으로 죽는 것 같지만 그것은 방법의 차이일 뿐이다. 요한복음 오 장에 삼십팔 년 된 병자 이야기가 나온다. 그가 부모님과 형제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병에 걸렸다. 병이 그를 찾아왔을 때 그는 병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 쳤다. 약을 먹고 좋은 음식을 먹고 여러 방법으로 치료하려고 했다. 그렇게 해서 병을 이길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불행하게도 그는 병을 이기지 못했다. 병이 그의 몸에 자리 잡고 그의 몸을 점령했다. 온갖 약을 먹고 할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을 다 사용해 보았지만 몸에 자리 잡은 병의 권세를 이길 힘이 없어서 그는 병에 짓눌려 살아야 했다. 병이 그의 건강을 빼앗고 그 집의 재산을 빼앗고 가족에게서 기쁨을 빼앗았다. 세월이 흘러 부모님도 세상을 떠나고 형제도 다 그를 떠나갔다. 병은 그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고 움직이지 못하는 육체 하나만을 남겼다. 내가 평화롭게 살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내 재산을 다 빼앗아가고 가족을 잡아간다면 그 사람을 얼마나 미워하고 증오하겠는가. 그래도 우리가 그 사람을 이기지 못하면 모든 것을 빼앗기고 만다. 삼십팔 년 된 병자는 병이 찾아와 그를 삼십팔 년 동안이나 정복하고 있으면서 그의 인생과 가족의 인생을 망쳤지만 그 병을 이길 힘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병에 눌려 살아야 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찾아오셔서 그 병자를 만나셨다. 그와 예수님의 차이가 무엇인가? 병자는 병을 이길 수 없지만 예수님은 이기실 수 있었다. 예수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 몸속에 있는 병을 내쫓으셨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예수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는 예수님이 그의 병을 이미 내쫓은 후였다. 그랬기 때문에 병으로 말미암은 모든 것이 떠나가고 그가 다시 건강하게 돼서 자리를 들고 걸어갈 수 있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는 여자 이야기도 같은 이야기다. 이 여자는 간음하다가 잡혀서 돌에 맞아 죽기 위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끌려가다가 예수님을 만났다. 나사로가 죽음에 끌려가듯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병에 끌려가듯 간음한 여자는 또 다른 권세에 끌려가고 있었다. 그것은 음란한 마음이었다. 더러운 음란한 마음이 여자의 마음에 찾아 들어온 것이다. 중요한 것은 이 여자 속에 어떻게 간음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났는가 하는 것이다. 여자 속에 음란한 마음을 넣은 자는 사탄이었다. 음란한 마음이 들어오려고 할 때 여자는 처음에는 들어오지 못하게 막으려고 노력했을 것이다. 순순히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이다. 남편 있는 내가 다른 남자하고 간음을 하다니 말이 안 돼. 만일 간음했다가 남편이나 아이들이 그 사실을 알면 얼마나 실망하고 화가 날까? 이건 말이 안 돼. 그리고 잡히면 돌에 맞아 죽어. 안 돼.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남편이 없는 여자나 처녀가 어떤 남자와 동침하면 그 사람과 살면 되지만 남편 있는 여자가 간음하다가 잡히면 돌에 맞아 죽어야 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여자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다. 어쩌다가 이 여자가 그런 두려움을 뛰어넘고 간음하게 되었는가? 여자는 자기 양심이나 도덕, 아니면 돌에 맞아 죽는다는 두려움 때문에 마음 안에 들어오는 음란한 마음을 물리치려고 무척 애를 썼을 것이다. 양심과 도덕과 두려움과 각오와 노력 등을 다 동원해서 막으려고 했을 것이다. 하지만 여자는 결국 음란한 마음을 막지 못했다. 나사로가 죽음을 이기지 못한 것처럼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병을 이기지 못했던 것처럼 간음한 여자는 자기 마음속에 들어오는 음란한 마음을 자기 힘으로 이길 수 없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이기지 못하자 결국 음란한 마음이 여자의 마음에 들어와서 자리를 잡았다. 음란한 마음이 모든 생각을 정복해서 여자는 음란한 생각에 종이 되고 말았다. 이 여자가 간음하려고 가서 남자와 만나 간음한 것이 아니라 음란한 마음이 여자를 간음하는 현장으로 끌고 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각오하고 결심하면 착하게 살 수 있을 줄로 착각한다.
자기가 노력하고 애쓰면 정직하게 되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 있으며 그렇게 해서 구원받아 천국에 갈 수 있을 줄로 어리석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나사로는 죽고 싶어서 죽거나 노력하지 않아서 죽은 것이 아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도 병에서 벗어나려고 애쓰지 않은 것이 아니다. 간음한 여자가 간음하지 않으려고 애쓰고 이러면 안 된다고 발버둥치지 않아서 간음한 것이 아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음이 찾아올 때 두려워서 피하고 싶고 병을 싫어한다. 음란한 마음이 속에서 일어날 때 그것을 용납하지 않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문제는 그것을 이길 힘이 인간에게는 없다는 것이다. 처음에는 이러지 말아야지, 이러면 안 돼 하면서 노력하고 애써본다. 하지만 병과 죽음을 이길 힘이 없고 죄를 이길 힘이 없기 때문에 마음이 무너지고 만다. 알코올 중독자나 도박하는 사람이나 마약하는 사람도 간음하는 여자와 똑같다. 인간이 각오하고 결심한다 해도 죽음을 이길 수 없고 병을 이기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노력하고 애써도 죄를 이기지 못한다. 인간이 죄를 짓는다는 것은 죄에 정복돼서 마음이 죄에 끌려다닌다는 말이다. 죽은 나사로가 다시 일어나려면 죽음을 이길 능력을 가진 분이 필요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일으키려면 병을 이길 힘이 있는 분이 필요했다. 음란하고 방탕한 사람이 바르게 살려면 죄를 이길 힘이 있는 분이 그를 건져야 한다. 우리 스스로 노력하고 애써서는 거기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다. 죄를 이기거나 죽음을 이기거나 병을 이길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이다. 내 힘으로는 죽음을 이길 수 없고 병을 이길 수 없고 죄를 이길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가서 싸우면 죽음의 종이 되고 병에 사로잡히고 죄의 종이 돼서 그것들이 끄는 대로 끌려갈 수밖에 없다. 우리는 그런 인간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한다. 그것이 신앙이다. 예수님이 무덤에 들어간 나사로를 그냥 살리신 것이 아니다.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 예수님은 죽음과 싸워서 죽음을 이기셨다.
죽음이 예수님께 항복하고 자기 손아귀에 있던 나사로를 내놓은 것이다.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셨을 때 예수님이 그 병을 이미 이기셨기 때문에 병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어쩔 수 없이 놓아주었다. 예수님이 간음한 여자를 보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셨다. 다시 죄를 범치 말라는 말은 간음한 여자 보고 죄를 범하지 않도록 노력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다. 내 마음을 끌고 다니던 음란한 죄악을 내가 이미 처리해 놓았다. 내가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해놓았다. 그러니 너는 가서 죄를 범치 말라는 말씀이다. 내가 복음을 전하면서 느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많은 교회들이 나사로와 같다는 것이다. 썩어서 냄새가 난다. 한 번은 기독교 신문을 펼쳤다가 거기에서 정말 보기 싫을 정도로 썩은 교회의 모습을 보았다. 그것은 죽어서 무덤에 묻혀 썩고 있는 나사로와 같은 모습이었다. 설교자가 모자라서 그런 것이 아니다. 세상에 설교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고 훌륭하다는 목사님들이 얼마나 많은가? 그런데 누가 썩어서 냄새나는 사람들을 새롭게 할 수 있는가? 누가 그들의 마음에 새 생명을 줄 수 있는가? 누가 그들의 마음을 썩어가는 더러운 데에서 건져낼 수 있는가? 그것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셔야 한다. 무덤에 장사되어 썩어서 냄새나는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 베다니에 오시고 무덤까지 찾아가서 돌을 옮겨놓게 하시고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부르신 예수님이 오셔야 한다. 그때 죽음이 나사로를 더 이상 잡아둘 수 없었고 나사로는 죽음에서 벗어나 살아나왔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도 교회들을 거룩하게 여기지 않는다. 마르다가 말한 것처럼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썩어 냄새가 나나이다 라는 상태다. 그러나 예수님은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다. 그리고 무덤을 막은 돌을 옮겨놓게 한 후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부르셨다. 그러자 죽어서 썩어 냄새가 나던 나사로가 살아서 나왔다. 나사로에게 일하셨듯이 예수님께서 썩어 냄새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더러운 죄악 속에 빠져있는 그들을 고치고 살리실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성경으로 돌아가자, 참 신앙으로 돌아가자, 교회가 서로 비방하지 말자, 연합하자라는 이야기들을 한다. 한국 교회가 거듭나야 한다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다. 그런 구호나 각오나 노력이 없어서 교회가 달라지지 않는 것이 아니다. 아무리 각오하고 결심하고 노력해도 죄와 사탄과 죽음을 이길 수 없다면 여전히 죄와 사탄과 죽음의 권세 아래서 허덕일 수밖에 없다. 더러울 수밖에 없고 썩을 수밖에 없다. 나사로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새 생명을 주시고 그를 다시 일으키신 것처럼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에 예수님이 찾아가실 때 그들이 살아날 것이다. 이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합시다. 율법을 지킵시다. 초대교회로 돌아갑시다. 서로 사랑합시다. 이런 권면이나 노력이 우리를 변하게 할 수 없음은 분명하다. 예수 그리스도가 와야 한다. 어느 교회든지 예수님이 들어가시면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내쫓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을 엎고 그들을 내쫓으신 것처럼 그 교회 안에서 불의와 부정과 악을 내쫓고 사람들의 마음에 역사하는 사탄을 내쫓으실 것이다. 그때 그 교회가 새로워질 것이다. 나사로가 스스로 살아나올 수 없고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스스로 병을 이길 수 없으며 간음한 여자가 스스로 음란한 마음을 이길 수 없다. 우리 모두 그러하다. 누구도 자신 안에서 죽음이나 병이나 죄를 내쫓을 수 없다. 예수님이 그것들을 내쫓아 주실 때 사람이 온전해진다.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듯이 간음한 여자를 음란한 마음에서 해방시켜서 다시 간음하지 않아도 되도록 은혜를 베푸셨듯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그 병에서 자유케 하셨듯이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면 죽음과 질병과 죄악에 묶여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이 거기에서 벗어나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힐 것이다. 전에 죄의 종노릇 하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종이 돼서 죄의 열매를 맺지 않고 예수님의 열매를 맺는 귀한 사람들로 변할 것이다.